제목은 해파리입니다. 아, 주인공은 해파리를 어느 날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다가 깨달음을 얻게 되는 예, 그런 독백입니다.
아까 뭐 바다 이름 다 없어졌네.
네, 다 없었습니다. <laughs> 자, 할게요. 하늘에 비닐봉지가 날아가는데 아, 문득 그 모양이 해파리 같다는 생각을 했어. 하늘을 유영하는 해파리. 근데 해파리라는 게 그렇잖아. 아, 실제로 존재하는 상태로 마주하면 되게 껄끄러운데 뭐 영상이라든지 이런 걸로 보면 되게 매혹적이란 말이야. 맞아. 실제로 보면 피하기 바빠. 왜? 쏘이면 아픈 걸 아니까. 생각해보면 그래. 실제로 눈앞에서 보면 거부감이 드는데 그걸 예술로 표현하면 모든 게 아름답지. 하, 하늘에 비닐봉지 감상하는데 에너지를 너무 썼나? 아, 배가 고프네. 해파리 무침 먹어야겠다. 오! 어, 맛있는 해파리 무침비가.
찰떡인데?
아, 비가 내린다. 해파리 무침비다. 아, 아, 혀가 해파리에 쏘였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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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, 꿀꺽. 아, 계속 아파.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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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마약 끊어야지.
한 단계였어?
여기까지였습니다.